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읽어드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저는 며칠 전에 새크라멘토 조금 못 가서 스탁턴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스탁턴 근처에 이사 가신 저희 교회 성도님의 가정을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심방하면서 오랜만에 5번 프리웨이를 쭉 타고 올라가면서 아름다운 광경을 함께 목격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2개월 동안에 이 캘리포니아 지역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많은 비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좀 불편하신 분도 있으시고 또 혹시라도 물에 피해를 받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뉴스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수년 동안 캘리포니아 지역에 있었던 그 가뭄 현상이 이제 거의 다 해소됐다라고 하는 뉴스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저도 그 사실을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운전하면서 5시간 이상 프리웨이를 쭉 가는데요. 정말 전후 좌우를 둘러보아도 모든 산천초목이 파랗게 그렇게 풀이 살아나고 나무가 살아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가뭄이 완전히 해소되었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가 이렇게 푸른 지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몇 년 동안 이 땅에 가뭄이 있을 때에 사람들이 고민하고 또 물값을 올리면서 물을 절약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많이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캘리포니아 주변에 있는 지역을 여행해 보신 분들이요, 이 LA에만 물이 없어요. 오레곤주에도 물이 많고 워싱턴 시애틀에도 너무 물이 많고 또 남쪽 지방에 가도 호수도 많고 물도 많은데 좀 그 물을 LA로 끌어올 수는 없습니까? 라고 말씀하는 분도 있었고요. 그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태평양 연안에 있는데 이 바닷물을 어떻게 정화해서 쓸 수 있는 물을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계셨지만 우리가 그런 방법들을 쓸 수 없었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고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사람의 힘으로 이 가뭄의 문제를 그렇게 쉽게 해결할 수 없었는데 제가 이번에 깨닫게 된 것은 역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겨울 동안에 여러 차례의 비 폭풍을 캘리포니아에 보내주셨어요. 그동안은 그렇게 기다려도 우리가 얻을 수 없었던 수많은 이 강수량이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보내주신 강수량을 통해서 물을 얻게 되자 정말 누렇게 말랐던 땅들이 다 살아났습니다. 나무들이 생기를 가지게 되었고요. 또 물이 흘러가는 모든 하천과 강에는 그 물이 많이 올라왔을 뿐만 아니라 저수지에도 호수에도 웅덩이에도 또 물을 넣어놓는 모든 장소마다 그렇게 차고 넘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이번에 깨닫게 된 사실이 바로 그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셔야 되는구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믿는 자에게 주실 성령에 관한 말씀이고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말씀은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고 영적인 목마름을 가진 사람들에게 진정한 해갈의 기쁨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더 확실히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목마름을 많이 느끼고 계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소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공평과 정의에 대하여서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 심령이 컬컬하고 목마르며 내 믿음 생활 가운데 정말 뭔가 지역교회에서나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공동체 가운데서 이 목마름이 아직도 채워지지 않았다라고 갈급해 하시는 분들을 우리는 때때로 만나게 됩니다. 방법이 어디 있을까요? 다른 데서 물을 끌어와서 바닷물을 정제해서 우리가 필요한 생활용수를 얻는 것이 너무 힘들고 벅차고 비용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목마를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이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면 캘리포니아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도 세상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공평과 정의에 대한 목마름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면 반드시 해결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는 자들에게 주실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엘서와 사도행전에 보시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영을 말세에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이 꿈을 꾸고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생수의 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을 통하여서 예언을 하며 환상을 보며 꿈을 꾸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만족하도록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수는요, 양도 많습니다. 한 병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실을 꼭 믿으시면 여러분들의 한 가정 식구에 그 성령 충만함과 믿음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되고 친구와 이웃들에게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되고 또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민교회들을 통해서 그 주변 지역사회와 이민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의 능력이 강같이 흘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산천 초목의 목마름도 아시고 생수를 부어주셨어요. 이 시대 믿음의 사람들의 영적인 갈망을 들으시고 은혜의 단비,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푸르게 푸르게 전파되는 아름다운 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